히브리서 5장 8절에서 10절 말씀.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선포된 말씀에 의해서 믿음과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김바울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큰 사랑과 은총으로 오늘도 저희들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먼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것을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우리 마음에서 악한 생각이 흘러나온 것을 알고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씻어지기를 원합니다. 눈보다도 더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큰 은총과 큰 사랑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이 종의 입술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무장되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제 믿음과 순종, 어제는 믿음, 행함, 행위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상고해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믿음과 순종, 사실은 믿음과 순종이나 믿음과 행함이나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에는 주로 행함이라는 말을 많이 썼고 로마서에는 순종이라는 말이 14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함이라는 말은 한 두 번 정도 있고 그 외엔 전부 순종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순종이나 행함이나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 왜냐하면 말씀에 순종해서 액션으로 옮긴다, 행동으로 옮긴다, 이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실제는 행함이나 순종이나 같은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많은 강단에서 제가 초신자 때부터 들어왔는 것이 뭐냐면은 행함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메시지들을 제가 처음 초신자 때부터 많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사실은 성경을 잘 꼼꼼히 묵상해 보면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은 여기에서 배웠다는 말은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웠다 이렇게 기록은 했지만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사실 대제사장에 대한 그런 말씀이지만 오늘은 그 대제사장에 대한 이 멜기세덱의 이 반차에 대해서는 오늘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믿음과 순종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언젠가 제가 또 시간이 되면은 멜기세덱의 반차에 대해서 한번 전해드릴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믿음과 순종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상고하고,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순종을 해야 되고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상고해 보는데, 실제 믿고 행함으로 옮긴다 또는 순종한다 이렇게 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많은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 역사를 우리 각자가 체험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체험을 하지 않고 그냥 말씀이 그렇다 하니까 뭐 그냥 그렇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지내갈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실제 믿고 행동으로 옮긴다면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들이시면서도 이 땅에 고난을 받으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왜 그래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채찍을 맞으셔야 되고 또 십자가를 지셔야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과적으로 인류를 구원시키시기 위해서 이 고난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9절에도 보면은 온전하게 되셨은즉, 예수님이 이제 온전하게 다 이루었다는 겁니다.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여기에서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순종입니다. 여기서 자기에게 순종이라고 우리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했지만 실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고 순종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누가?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영원한 구원을 받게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말씀은. 그래서 우리는 믿고 순종을 해야 되는 거지, 믿고 순종은 하지 않고 그냥 말로만 믿는다 해가지고 어떤 역사를 일으키려고 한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역사를, 이 말씀은 틀림없이 일어납니다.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말씀은 그대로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우리가 행동으로 옮긴다면 아마 여러분들 중에 건강이 좋지 않는 분들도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액션으로 간다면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또 전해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야고보서 2장 21절에서 24절 이 아브라함에 대한 믿음에 관한 그 부분인데 제가 한번 읽으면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장 21절에 보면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행함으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행동으로 옮겼는데 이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믿었다는 겁니다. 먼저 믿고 행동으로 옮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이삭, 자기 아들을 결과적으로 드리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스탑을 시키고 그 여호와 이레라는 그 산, 바로 그곳에서 양을 준비해 놓으신 이런 역사를 일으킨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어서 보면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믿기만 믿지 행동은 좀 말씀대로 내 행동을 하지 않겠어. 이렇다면 사실은 믿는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믿음에는 손으로 친다면 손바닥과 손등이 있지 않습니까? 손이라고 하면은 손바닥과 손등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한다면 결과적으로 믿고 순종한다는 것 자체, 믿고 행동으로 옮긴다는 것 자체는 뭔가가 틀림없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많은 경우에 그냥 믿기만 믿고 행동으로 옮기려고 해야 되는데 옮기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문제가 되겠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믿었으면 말씀대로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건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한대요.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온전한 믿음이 될 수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이걸 로마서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한다면은 여기에서 믿음은 순종으로 간다는 거고, 순종을 하지 않으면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로마서에는 순종이 14번이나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이라는 말이나 행함이라는 말이나 조금 전에 제가 같은 의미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23절에 보면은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고 모리아산에 그 아들을 데리고 가서 번제로 쓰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순종했기 때문에 24절에 보면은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행함하고 믿음은 틀림없이 한조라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해서 그것이 믿는 것이 아니겠죠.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면 크리스찬다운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 삶을 살지 않고 우리는 말로만 믿는다 이렇게 한다면은 결과적으로 하늘나라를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믿음에는 행함이 따르고, 믿음에는 우리가 성경에서 죄를 짓지 말라, 믿는 사람들은 죄를 짓지 말라 했으면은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죠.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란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자들은 이런 죄들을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계속 이런 죄를 지을 때는 못 간다는 겁니다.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크리스찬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또 다른 한 군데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5절을 보면은 기생 라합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대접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행함으로. 자, 이것을 로마서식으로 번역을 한다면 순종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믿고 순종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순종과 행함과 이 믿음은 전부 다가 한조라는 것, 이걸 우리 크리스찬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걸 제대로 알지 못하고 나간다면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지 못한다는 것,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보면은 기생 라합에 대한 말씀이 또 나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하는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순종치 아니하는 자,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자들은 여리고성에서 다 망했어요. 다 죽었어요. 그런데 순종한 이 라합은 결과적으로 그와 그 가족들 전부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행동으로 옮길 때 라합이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지금 구원에는 여러 가지 구원이 있습니다. 영의 구원이 있고 육의 구원이 있고 또 물질적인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가정 형편상 아주 힘든 가정이 있죠. 물질로. 그런 가정은 이 가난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신의 어떤 연약함으로 인해서 육신적인 이 병에 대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영의 구원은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미 거듭났기 때문에 영의 구원을 다 받은 겁니다. 그래서 영의 구원을 받은 사람은 육신적인 구원이나 물질적인 구원이나 이런 것들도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나 저나 말씀이 그렇다 하면 그렇다로 우리가 믿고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는 겁니다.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되지 않겠죠.
저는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렇다 하면은 그렇다로 그냥 받아들여 버립니다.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였더니 꼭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많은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이유는 결과적으로 말씀을 믿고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저는 많은 여러 가지 병에서 제가 놓임을 받았습니다. 물론 고질적인 그런 병은 걸려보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사사한 병들이 오면은 저는 그 순간에 당장 명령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대적할 수 있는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내가 하는 일도 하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이유는 뭐죠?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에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내가 한 일도 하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너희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라. 여기서 내 이름으로 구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구할 때, 믿고 구할 때 그것은 그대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믿고 해야 되는데 믿지 않고 뭔가를 구하려고 한다면 안 되겠죠. 우연히 아니면 하나님이 그냥 해주시겠지, 겠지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것을 해 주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걸 그대로 믿고 받아들인다면 그대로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우리가 막연하게 기다리고 있다면 아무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제가 로마서 5장 19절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순종한다면 의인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의인이 될 수가 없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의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스미스 위글스워스 목사님 책을 굉장히 즐겨 읽는 편인데요. 제가 영적인 목사님들의 책을 제가 많이 읽습니다. 영적인 목사님들의 책들을 읽고 저는 거기에서 나오는 그대로 저는 실제 합니다. 하면은 그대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제가 그 책에서 하나를 같이 나누고자 하는데요.
잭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탄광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는 겁니다. 뻣뻣하게 이렇게 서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 구부리면은 너무 아파가지고 구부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스미스 위글스워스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고 행동으로 옮기면 그대로 됩니다. 그러니까 병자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면은 그 병이 고쳐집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것을 이 잭이라는 사람이 들었어요. 그리고는 이 잭이 그날 집으로 가가지고 자기 아내에게 내가 지금까지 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구부릴 수가 없었는데 이제 내가 오늘 스미스 위글스워스 씨의 그 설교를 들었는데 내가 구부릴 수 있다는 걸 내가 알게 됐다. 이걸 다리에 챙챙 감아놨는 거 이걸 풀자. 이래가지고 자기 와이프하고 푸는 겁니다. 그걸 풀고는 자기가 자기 무릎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나 하면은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자기 무릎을 향해서 악한 귀신을 쫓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몇 번 그것을 명령하고는 자기가 이제 일어났다 하면서 자기는 이제 고쳐졌다 하면서 이 다 모든 것을 풀고 그 뒤로 일어나 가지고 움직이는데 다리가 하나도 아프지 않은 겁니다. 왜냐면은 말씀을 듣고 들은 것을 행동으로 옮긴 겁니다, 이 사람은. 그리고 나서 이튿날 이제 어느 자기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 그 모임에서 간증을 했어요. 그 이야기를. 자기가 무릎을 이렇게 구부릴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는 구부려졌다. 바로 이 능력이 나에게 이제 피어졌기 때문에 이 능력이 나에게 나타났다. 이렇게 간증을 했더니 그 이 사람 저 사람이 전부 자기한테 와가지고 해달라 해가지고 다 해주는 겁니다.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냥 나가! 더러운 악한 영아, 병마야 나가라! 이렇게 명령을 했더니 다 고쳐진 겁니다. 이거 뭘 말해요? 예수님의 말씀은 뭐였다? 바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이룰 것이다. 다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하면은 된다는 겁니다. 그 잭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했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중보기도방에 혹시 육신적으로 굉장히 힘드신 분들은 그냥 막연하게 고쳐지기를 기다리지 마시고 명령하세요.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세요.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보면은 믿는 자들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병든 자에게 손을 딱 얹는다면, 얹고 명령을 한다면 그대로 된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믿고 하시면 돼요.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이걸 믿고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겨 보시면은 그것이 그대로 역사하실 거라는 거. 오늘 밤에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이 그 아픈 부위에 손을 얹든지 손가락질을 하든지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해 보세요. 그렇다면은 그것이 오늘부로 떠나게 된다는 겁니다. 아까 그 잭이라는 사람은 한 번 그 설교를 듣고 이거 나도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믿고 그대로 행동으로 옮겼더니 그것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이걸 꼭 여러분들이 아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을 믿고 행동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번에 믿음과 순종과 행함과 행위에 대한 그 말씀을 아주 확고하게 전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네, 예수님이 내가 한 것도 하지만 나보다 더한 것을 할 수 있다. 네, 그리고 믿음으로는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이루어진다라는 그 믿음. 네, 아까 목사님이 육신의 고통 이랬는데요. 육신의 고통뿐만이 아닙니다. 정신적인 고통, 또 문제점, 여러 가지입니다. 모든 아픔, 고통, 또 문제, 이 모든 위경에서 건져내시는 말씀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졌으니 오늘 우리 믿음으로 선포할 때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다 번쩍 일어나고 완전히 병이 다 낫는 역사, 그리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함께 동참해 주시고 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이제 순종하고 행함으로 옮길 때 놀라운 이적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